안녕하세요. 오늘은 5G 네트워크의 그 핵심이죠, 바로 코어 시스템. 이게 어떻게 진화해 왔는지 좀 깊게 파헤쳐볼 기술 블로그 포스팅을 가지고 왔습니다. 보통 5G 하면 그냥 빠르다 이것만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 뭐랄까 두뇌에 해당하는 코어 네트워크랑 관리 방식이 근본적으로 확 바뀌었다는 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속도 개선 차원이 아닌 거죠.
자료 보니까 3GPP Release 15부터 18까지 네트워크 기능, NF들이 쫙 정의되고 또 2G부터 5G까지 관리 시스템도 엄청 변했다고 하더라고요. 당신께서 이 5G의 진짜 혁신, 그 속살을 제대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오늘 저희가 그 변화의 맥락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눈에 띄는 게요. 4G까지는 MME, SGW, PGW 이런 식으로 여러 기능이 좀 하나로 묶인 그런 장비 중심이었잖아요.
네, 그랬죠. 통합 장비 형태였죠.
근데 5G에서는 AMF, 이건 접속이란 이동성 관리하고 또 SMF, 이건 세션 관리, 그리고 UPF, 사용자 데이터 처리. 이렇게 기능들이 엄청 잘게 쪼개졌다는 점이에요.
맞아요. 그게 핵심적인 차이점입니다.
이게 바로 자료에서 말하는 그 서비스 기반 아키텍처, SBA 이런 걸 의미하는 건가요? 약간 IT 쪽 microservice 같은 느낌인데요?
네, 아주 정확하고 또 적절한 비유이십니다. 바로 그 서비스 기반 아키텍처 SBA가 5G Core의 정말 혁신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죠.
아, 그런 거군요.
각 네트워크 기능, NF라고 부르는데 이게 다 독립적인 소프트웨어 모듈처럼 돌아가요. 뭐랄까, 작은 앱들 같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까요?
네네, 앱처럼요?
그래서 서로 API로 통신하면서 필요한 기능을 레고 블럭처럼 아주 유연하게 조합하고 또 확장하기가 훨씬 쉬워진 거죠.
와, 레고 블럭이라니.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클라우드 환경에도 딱 맞고요. 예를 들어서 당신만을 위한 초고속 게임 전용망이라던가 아니면 자율주행차를 위한 초저지역 네트워크 같은 거요.
아, 그런 특화된 서비스.
네, 그런 네트워크 slicing, 맞춤 서비스를 아주 효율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된 겁니다. 당신께서 정보를 효율적으로 얻고 싶어 하시는 것처럼 네트워크 자체도 훨씬 더 유연하고 효율적으로 설계된 거죠.
그렇군요.
이게 Release 15에서 이런 기본 틀이 잡혔고요. 그 이후 버전들, 그러니까 16부터 18까지 가면서는 여기에 더 강력한 기능들이 계속 추가됐어요.
아, 더 추가됐군요. 어떤 것들이죠?
예를 들면 NWDAF 같은 경우는 이건 AI를 써서 네트워크 상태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뭐랄까, 네트워크의 두뇌 같은 역할을 하고요.
와, AI 두뇌요?
네, 그리고 NTN 지원 같은 걸로 위성통신까지 연동해서 서비스 범위를 확 넓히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기능 개수만 늘어난 게 아니라 네트워크가 점점 더 똑똑해지고 다재다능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야, 코어 네트워크 자체가 이렇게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또 유연하게 바뀌었다는 정말 놀랍네요.
그럼요. 이렇게 시스템이 복잡해지고 또 유연해지면 이걸 운영하고 관리하는 방식도 완전히 달라졌을 것 같은데요.
당연하죠. 네. 자료에도 보니까 2G 때부터 5G까지 OAM, OSS, BSS 뭐 이런 여러 관리 시스템들이 쭉 언급되던데 이쪽은 또 어떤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는 건가요?
핵심 키워드를 꼽으라면 단연 자동화 그리고 지능화입니다.
자동화와 지능화요.
네. 옛날 2G, 3G 시절에는 주로 사람이 직접 장비 들여다보고 설정하고 약간 그런 수작업이 많았잖아요.
네, 그렇죠. 엔지니어분들이 밤새고.
맞아요. 그러다가 4G에서는 그래도 통합관제 시스템, NMS나 EMS 같은 게 도입되면서 좀 더 체계화됐죠. 하지만 5G, 특히 앞으로 올 그 5G Advanced 시대로 가면 이건 뭐 차원이 다른 자동화를 목표로 합니다.
차원이 다른 자동화. 어떤 식이죠?
바로 SMO, 그러니까 서비스 관리 및 오케스트레이션, 그리고 RIC, 이건 RAN 지능형 컨트롤러인데요. 이런 개념들이 아주 중요해집니다.
SMO랑 RICO 좀 어려운데요?
쉽게 말하면 SMO는 전체 네트워크 서비스를 조율하는 약간 총괄 지휘자 역할이고요.
아, 오케스트라 지휘자처럼요?
네, 비슷해요. 그리고 RIC는 무선 접속 환경, 그러니까 랜 쪽을 실시간으로 최적화하는 현장 지휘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총괄 지휘자랑 현장 지휘관.
네, 이 둘이 서로 협력해서 AI를 활용하는 거죠. 네트워크 상태를 실시간으로 쫙 분석하고 예측하고 혹시 문제가 생기면 사람 손 안 빌리고 시스템이 스스로 판단해서 조치하는 이른바 폐쇄 루프 자동화, 이걸 구현하는 게 목표예요.
와, 폐쇄 루프 자동화. 스스로 판단하고 조치한다고요?
그렇습니다. 마치 네트워크가 스스로 생각하고 움직이는 그런 자율신경계를 갖게 되는 셈이죠.
이야, 대단하네요.
덕분에 운영하는 사람들은 이제 더 복잡한 문제 해결이나 새로운 서비스 개발 같은 데 집중할 수 있게 되고요. 또 당신 같은 사용자 입장에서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끊김없는 서비스를 경험할 가능성이 커지는 거고요.
아, 결국 사용자 경험 향상으로 이어지는군요.
그렇죠. 자료에서 언급된 여러 관리 영역들 전반에 걸쳐서 이런 AI 기반 자동화가 아주 핵심적인 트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쭉 정리해보면 5G라는 게 단순히 속도 경쟁, 이걸 넘어서서 네트워크 구조 자체를 소프트웨어 기반의 아주 유연한 모듈 형태로 혁신했고 또 그 운영 방식마저 AI를 활용해서 자동화하고 지능화하는 방향으로 정말 빠르게 진화하고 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오늘 살펴본 자료 덕분에 5G 기술의 그 보이지 않던 이면, 그 깊이 있는 변화를 제대로 이해한 것 같습니다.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술의 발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겠죠?
그렇겠죠.
앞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더 똑똑해지고 더 유연해지는 네트워크 인프라가 과연 어떤 새로운 산업을 가능하게 할지, 또 우리 일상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 그게 바로 당신께 주어진 다음 탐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어쩌면 지금 우리가 예상하는 걸 훨씬 뛰어넘는 그런 미래가 펼쳐질지도 모르는 일이니까요.